하는데요. 산모용 미역은 말릴 때부터 길고 곧게 말립니다.
막 이렇게 가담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막 붙이기도 하고 그랬어요. 이렇게 붙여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. 그랬고 말려갖고 팔았지요.
오래전부터 우리에겐 첫 국밥이라고 해서 아이를 낳으면 삼신할머니에게 미역을 바치고 그것으로 미역국을 끓여 먹는 풍습이 있었습니다.
뭐 꼬불치면 딸란다 하고 못 꼬불치게 하고. 그렇게 없는 걸로 나도 딸랍디다. <laughs>
미역을 이렇게 신성하게 여기는 것은 출산 후 먹는 미역국은 산모는 물론 갓 태어난 아기의 생명과도 직결되기 때문입니다.
미역에는 요오드라고 하는 무기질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그런데 요오드는 우리 몸에서 자궁을 수축시켜주고 또 모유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산후에 또는 수유 중에 미역국을 드시게 되면 산후 회복이나 모유 수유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미역과 함께 평생을 살아온 한모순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미역국입니다. 쌀뜨물에 미역만 넣고 끓이는 미역국인데도 참으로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고 늘 먹어도 새로운 맛이 나는 음식. 한국인에겐 미역국은 그리도 특별한 음식입니다.
엄청나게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
하지만 한모순 할머니는 아직도 미역국만 보면 서러운 생각에 목이 맵니다. 자식 일곱을 낳았지만 막내 아들을 낳고서야 미역국을 얻어먹을 수 있었답니다.
이제 딸 여섯 낳게 이제 미아갖고 첫국도 안 해줬어요. 첫밥도 안 해주고. 그래갖고 이제 굶었지요. 그리고 저녁에 이제 보리밥 먹고 감자여서 그렇게 이렇게 안 먹었지요. 미역국은 없고. <laughs> 그래 혼자 울고 그랬지요.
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기분 엄청나게 나쁘게 혼자 울지 어떻게 해요. <laughs>
그럼 친정 생각 안 나셨어요?
친정 생각, 엄마 생각하지요. 나갖고 혼자 울고 그러지. <laughs> 그 이제 엄마가 저 멀리 살게 못하지요.
그 이제 전에 한 이야기 하려면 하나도 없는데요. 다 이야기 안 나오네요. <laughs>
늘 양식이 부족했기에 귀한 것을 모두 육지로 보내야 했던 섬 사람들. 하지만 그들에게는 배고픈 시절을 넘기는 그들만의 지혜가 있었습니다.
벌써 저것도 다 뜯었네.
그냥 지금 뭐 캐러 가세요?
어, 수박 캐러 갑니다.
지금 여름인도 아닌데 수박이 있어요?
예, 가 찾아봐야지라, 산에 가가지고.
길고 매서웠던 겨울이 끝나고 얼었던 땅이 서서히 녹기 시작하면 섬은 뜻밖의 선물을 내어놓곤 합니다.
가만 있어.
부지런히 놀린 호미 끝에 뭔가 넝쿨째 주렁주렁 매달려 나옵니다.
세 쌍둥이 안 나오네야. 예. 텔레비 나오겠네. 나온 거 나와.
들고 있어.
자, 여물이 잘 들었어요.
마치 칡뿌리처럼 생긴 굵고 튼실한 열매는 이른 봄 부지런한 농부에게 주는 땅의 선물이었습니다.
이장님 그게 뭐예요?
이거 개수박이답니다. 옛날에 그, 어, 아주 숙면에 없이 살았을 때 먹을 게 없으니까 할아버지가 이런 걸 캐다 잡섰어요.
개수박은 하눌타리라고 불리는 박과의 덩쿨식물인데요. 잘라보면 뽀얀 분이 일어납니다.
이렇게 봐보십시오.